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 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라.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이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새벽 중에 깨워주시고 주님 말씀 앞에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다시 새로워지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에서 예배드리며 또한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 모든 자리에 주님 좌정하여 주시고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첨하는 자와 직언하는 자, 아첨하는 자와 직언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바울의 세 번째 변론입니다. 총 다섯 번의 변론이 있는데 오늘이 그중 세 번째입니다. 아, 가이사랴로 이동한 바울이 이제 벨릭스 총독 앞에서 변론을 하게 되지요. 앞서 보셨다시피 바울을 해하려 했던 사십여 명의 유대인들이 있었지만 천부장이 사백칠십 명의 로마 군대를 동원하여 바울을 가이사랴로 안전하게 호송을 하게 됩니다. 이제 가이사랴에 도착한 바울이 벨릭스 총독 앞에서 변론을 하게 된 것이지요. 벨릭스 총독이 재판장으로 서고요. 이 더둘로라고 하는 유대인 대표가 바울을 고소하고 그리고 바울은 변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에서 구 절까지로 유대인 대표이자 법률가인 더둘로가 이 바울을 고소하는, 고발하는 내용이고요. 십 절에서 이십일 절은 더둘로의 고소에 대한 이 바울의 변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보게 될 나머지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은 이 재판장이었던 벨릭스 총독의 판단과 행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이 비교를 굉장히 잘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도 이 법률가 더둘로의 고소와 이 사도 바울의 변론을 대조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더둘로와 바울의 주장을 비교해 보면서 과연 이 둘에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더둘로의 기소와 바울의 발언은 사실 구조적으로 동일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더둘로와 바울 모두 서두에서 벨릭스 총독에게 예의를 갖춰 인사하는 장면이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들의 주장이 펼쳐지지요. 더둘로는 바울의 죄목을 언급하여 고소를 하는 것이고, 바울은 더둘로가 언급한 죄목에 대해 구체적으로 반박을 하게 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자기 주장이 끝난 후에는 이제 본인들이 원하는 바를 밝히지요. 더둘로는 바울을 신문하여 자백을 받아내기 원하고, 바울은 자신의 무고함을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렇듯 둘의 주장은 구조적으로 동일합니다.
아, 그러면 우선 둘의 인사에 대해서 한번 비교해 보기를 원합니다. 벨릭스 총독에 대한 더둘로의 인사는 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더둘로는 이렇게 인사합니다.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의 힘을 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라고 인사를 합니다. 더둘로는 벨릭스 총독에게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벨릭스로 인한 태평이고요. 두 번째는 벨릭스의 선견으로 인한 개선점들 때문입니다. 원문을 보면 태평하다와 개선되었다가 현재 진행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벨릭스 총독으로 인해 이 큰 평화와 경제의 개선이 현재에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벨릭스가 베푼 은혜가 유대 민족에게 끊임없는 평화를 가져다 주었고 또한 지속적인 경제 개선을 이루게 해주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정리해보면 더둘로는 벨릭스 총독을 향하여 최대한의 예의를 갖추어 그의 행적에 대해 더 없는 극찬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이 더둘로의 이 표현과 인사에 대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그의 예의 바른 태도 혹은 그의 공손한 마음가짐을 느끼셨나요? 우리는 이러한 더둘로의 인사를 한 단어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인사는요, 한마디로 아첨입니다. 아첨이 무엇입니까? 약자가 자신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 거짓 칭찬으로 강자의 환심을 사려는 행위입니다. 약자가 자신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거짓 칭찬으로 강자의 환심을 사려는 행위, 이것이 바로 아첨입니다. 더둘로의 칭찬은요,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벨릭스는 평화와는 무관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벨릭스는 자신에게 대항하는 몇 번의 반란을 너무나 야만스럽고 잔인, 잔인한, 잔인하게 진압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 주석책들을 살펴보니까요, 그의 잔인한 성품은 당시에 유명했고 또 유대인들은 그의 성품을 혐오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벨릭스는 평화를 이룬 적이 없습니다. 그는 먼 시야로 대중의 살림살이를 회복시켜 준 적이 없습니다. 그는 멀리 내다보지 못하고 잔인한 행동을 해서라도 눈앞에 사익을 취하는 악인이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의 유대인 대표 더둘로는 악인 벨릭스에게 거짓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토록 거짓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아첨의 목적이 무엇인가요?
더둘로의 목적은 진실과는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바울을 정죄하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의 죄를 증명할 길은 없고 이 바울을 죽이고는 싶고, 그래서 그는 자신의 욕심을 따라 강자인 벨릭스의 환심을 사서 바울을 제거하려고 했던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아첨의 민낯입니다. 아첨은 결코 정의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사익을 위해 강자에게 빌붙어 살살거리는 것이죠. 아첨은 그 의도와 목적이 매우 불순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울의 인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둘로는 벨릭스에게 아첨을 하였는데요. 바울은 어떻게 인사하였을까요? 바울의 인사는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바울은 벨릭스 총독에게 여러 말 하지 않고 단지 벨릭스를 재판장으로 언급합니다. 당신은 이 민족의 재판장입니다. 나는 지금 재판장에게 고합니다. 라는 것이죠. 사기꾼에게 고하는 것 아니고 아첨하는 자와 짝하는 소인배에게 고하는 것 아니라 재판장에게 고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지금 벨릭스를 향해서 재판장의 역할을 잘 하라라는 것입니다. 재판장답게 정직한 마음으로 판결해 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아첨하는 자에게 마음을 파는 사기꾼으로 그 자리에 서지 말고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민족의 재판장으로서 판결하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죄가 있다면 죄를 정죄하고 무죄하면 자유를 선포하는 재판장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판결을 내려달라고 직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가요? 이 벨릭스를 향한 더둘로의 인사와 이 바울의 인사가 매우 차이나지 않습니까? 더둘로는 불의한 재판 결과라 할지라도 자신이 원하는 판결을 얻을 수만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벨릭스의 환심을 사려 했고, 바울은 재판장이 재판장답게 현명한 판결을 해달라고 간청하는 것이죠. 더둘로는 벨릭스에게 아첨했고 바울은 벨릭스에게 직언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는 바울과 같은 신앙으로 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바울이 재판장이 재판장답기를 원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목사는 목사답고 장로는 장로다우며 신자는 신자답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욕심이 들어가면 아첨하기 마련입니다. 아첨한다는 것은 소명을 거스르고 부끄럽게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첨해서라도 내가 원하는 것을 취하겠다는 마음은 부끄러운 것이죠. 우리는 부끄럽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소명을 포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첨하는 자가 아니라 직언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요즘 목사다운 목사 만나기 어려우시지 않나요? 저를 포함하여서 강단에 선 목사들 정말로 목사로 선 것이 맞습니까? 아첨하는 자로 선 것은 아닌지요? 신자다운 신자도 찾기 어려운 것이 현실이지 않습니까? 판결을 위해 재판대에 섰으면 재판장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목사로 신자로 부름받았으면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기꾼으로 소인배로 사는 것 아니고 소명에 준하여 살아야 하는 것이죠. 재판장이 재판장으로 사는 것이 당연하고 이 목사가 목사로 사는 것이 당연한데 이 당연한 일이 흔하지 않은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하여 부끄럽지 않게 살기를 소원합니다. 아첨하기를 거부하고 또한 아첨하는 자를 멀리하여 소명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직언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비교되는 부분은요, 그들의 주장입니다. 더둘로의 주장이 오 절에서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둘로의 주장, 곧 그의 고소 내용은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 바울은 전염병과 같은 이 자다라고 해서 이 순식간에 온 유대인을 소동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바울은 이단의 우두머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이 바울이 성전에 들어와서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말합니다. 더둘로는 지금 소동이란, 소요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소요라는 단어는 반역이란 의미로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이 더둘로는 바울이 로마 정부에 피해를 주는 반역을 꾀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고, 또한 유대 전통을 파괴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반박합니다. 십사 절에서 십팔 절에 아, 첫째, 바울은 자신이 결코 이단이 아니다라고 말하죠. 십사 절에, 십사 절에서 보시다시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하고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믿는다라고 말함으로써 유대 전통을 따르는 건전한 시민임을 스스로 이제 피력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십팔 절에서 보시다시피 자신이 모임을 만들지도 않았고 소동을 벌이지도 않았다라고 주장함으로 로마에 대한 반역을 꾀하지 않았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 엇갈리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주장에 큰 차이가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 하면요, 더둘로는 자신의 주장에 대한 근거가 없습니다. 주장만 있을 뿐이지요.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주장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더둘로의 주장에 근거가 없다는 것은 팔 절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팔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당신이 친히 그를, 이제 바울을 신문하시면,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이 더둘로는 바울을 신문하라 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쓰인 신문하다라는 단어는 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사 절에도 사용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사 절에 이 빌라도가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을 신문하였으나 그를 단죄할 죄목을 찾지 못했다라고 이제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 빌라도가 예수님을 어떻게 신문하였나요? 예수님을 채찍질하였습니다. 신문의 명목으로 예수님의 육체를 찢어 놓았지요. 이것이 신문, 헬라어로는 아나크리노입니다. 여기에는 이 여기에 이 신문은 이 고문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더둘로는 지금 바울을 고문하면 그가 사실대로 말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달리 증거가 없다라는 겁니다. 증거는 없으니 고문을 하여 자백을 받으라는 것이죠. 더둘로는 지금 근거 없는 주장만 늘어놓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의 주장에는 조목조목 주장에 대한 근거가 등장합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여기서 결례를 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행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성전을 위해 구제 헌금을 드리고요, 성전 예배를 위해 제물을 바쳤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을 해하려는 사람이 어찌 성전을 위해 헌금을 드리고 성전을 더럽히려고 하는 사람이 제물을 드릴 수 있겠냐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상식적인 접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성전을 시기하는 이단이 성전을 위해 헌금할까요? 이단이 성전에 제물을 바칠까요? 결코 그렇지 않지요. 유대 전통과 성전을 존중하기 때문에 성전의 헌금과 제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지금 헌금과 제물이라고 하는 이 명확한 증거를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성전을 더럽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강력한 근거를 제시하는 겁니다. 또한 바울은 자신이 반역자가 아니다라는 주장에 대해서도 근거를 제시합니다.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바울은 만약 유대인들이 자신에게서 명백한 불법을 발견했다면 상식적인 절차를 밟았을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적법한 절차를 밟아 자신을 고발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바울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법적 절차를 무시하고 그를 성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쳐 죽이려 했습니다. 사십여 명이 모여 바울을 은밀히 암살하려고도 했습니다. 법대로 하지 않고 은밀히 살해하려고 하는 이 모든 행위는 이 바, 바울을 법으로 이길 자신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바울은 결코 불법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반역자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유대인들의 불법을 근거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매우 타당한 논리이며 현명한 설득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바울과 같이 주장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과 같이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대화와 우리의 주장에는 논리와 상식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영역을 위시하여 몰상식하거나 비논리적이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결코 법정에서 죽었던 이를 살리고 귀신도 쫓고 병자도 고쳤던 사건을 언급하지 않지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를 경험했으나 법정에서 신비를 앞세우지 않습니다. 신비를 통해서 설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법정에서 그는 철저히 이성적입니다. 설명을 해야 하는 자리에서는 타당한 근거를 통해 논리적으로 상대를 설득해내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우리는 대답을 준비해야 합니다. 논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상식적으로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복음의 신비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몰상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비논리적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든 바리새인과 대화하였고 산상에서 대화하셨고 선상에서 대화하셨으며 성전에서도 대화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시로 설명하셨고 수시로 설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추구하신 상식과 논리가 우리의 삶에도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더둘로는 바울을 향해서 재미난 표현을 했죠. 그가 전염병과 같았다. 오 절을 보시면 그가 전염병과 같은 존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표현을 보면서요, 아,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울이 전염병과 같이 파괴하지는 않지요. 파괴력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전염병과 같은 전파력은 있습니다. 코로나 나인틴의 전파력을 우리가 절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에서 우한 폐렴으로 시작했을 때 그것이 미국에 올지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한국에 그게 전파되었을 때 한국을 불쌍히 여기고 우리가 한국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타깝게 여겼는데, 그것이 비단 한국에만 전파된 것이 아니라 온 유럽에, 온 나라에, 미국까지 지금 삽시간에 다 전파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전파력의 위력은 이 복음이 더 강력한 줄 믿습니다. 복음이 더 강력하여서 이 바울을 통한 복음은 강하게 온 세상으로 뻗어나왔고 온 지면에 온 땅에 교회를 세워 나아갔으며 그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또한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울이 가진 이 복음, 어떻게 그토록 강한 전파력을 가졌습니까? 그는 소명을 따라서 직언을 합니다. 아첨하는 것이 아니라 소명에 준하여 살며 소명에 준하여 직언하는 자였습니다. 또한 바울은 논리와 상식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논리를 따르고 상식으로 설명하는, 설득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강력한 무기를 통하여서 우리 또한 직언하며 상식을 겸허히 받아들이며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울은 마치 전염병같이 그 전파력이 있어서 복음이 그렇게 전파되어져 나아갔는데, 과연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에는 얼마만큼의 전파력이 있는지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주여 아버지, 이 복음에 대하여 우리가 더욱 깊이 알게 하시고 그 복음을 더욱 붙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복음에 준하며 또 소명에 준하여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아첨하는 자로 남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부르신 소명을 따라 직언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신비를 경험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는 몰상식하거나 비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을 따라 우리도 복음에 대해 대답할 말들을 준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로마서를 통하여 이 복음의 논리를 강력하게 전하였던 바울처럼 우리 또한 복음의 논리를 준비하며 그 상식에 맞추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복음 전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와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